파랑님, 너 저 죽이면 평생 솔로입니다. 파랑님. 맛있다. 아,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님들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쫓아오지 마요. 스토커세요. 왜 자꾸 쫓아와요? 스토커세요?
도서관 쪽이 아니고 내려갈 겁니다. 아니.
<laughs>
대기업이 없네.
맛있다. 아우, 맛있다.
제발, 제발 쫓아와 주세요구나.
누가 쫓아오랬어?
아니 근데 진짜 의도치 않은데 여기에 미션 있어가지고 그냥.
파랑님, 너 저 죽이면 평생 솔로입니다. 파랑님. 맛있다.
잡혔다.
파랑님.
최강일할까님 저 죽이면 평생 솔로. 저 죽이면 평생 솔로입니다. 아시겠죠?
먹힌 김에
네.
미래정령님 구독하고 올게요.
저도
님들 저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미래정령 죽이면 평생 솔로. 오케이?
아, 먹혔다.
대사 한번 쳐야지. 맛있다.
일단 이거 제가 봤을 땐 소롱님이 죽인 걸로 보였거든요.
초롱님이?
야, 올라가니까 소롱님이랑 노랑님이랑 같이 계시는데 소롱님이랑
위치 좀.
응.
아,
위치.
위치가 어딘데?
예,
강당이에요.
직업이 보안관이거든요.
누구시죠?
따라오시길래 죽였습니다.
뭐 같은.
아, 그래요? 스토킹 하길래 짜증나서 죽여버렸어요.
아이고.
네, 아니 그건 아니고 절 죽일까봐. 네.
일단 의심 스택만 달고 넘길까요? 그러면은?
나쁘지 않긴 한데.
아니, 시체가 어딘데요?
끕시다. 강당.
시체가 강당. 그리고 저 말할 게 아직 남았는데 그 케이크 저분이 아까 전에 종기 싸워에 대놓고 붙으셨는데 죽으셨네요.
이렇게 많이 죽은
목소리가 왜 이래?
아이고.
목소리 변조됐어요.
목소리 왜 그러냐고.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파티 초롱님 목소리 변조됐어요.
봤는데 목소리가 왜 이래 이거?
아, 최강이랄까요? 파티 오리 걸린 거예요. 아이고. 저 죽이면 평생 솔로입니다. 아시겠죠? 님들? 저 죽이면 평생 솔로. 오케이?
아, 죽이고 싶다.
이미.
아, 죽이고 싶다.
저 죽이면 평생 솔로. 아이고, 폭탄.
아, 죽여봐.
아, 재밌다. 일반 모드 재밌. 감정킬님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나 죽이면 평생 솔로. 코리아갱님 나 죽이면 평생 솔로. 큐큐님 나 죽이면 평생 솔로. 뚫기님도 나 죽이면 평생 솔로.
아, 평생 솔로 할게요. 썰게 해주세요.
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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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봐.
썰게 해주세요, 평생 솔로.
꺼져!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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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꺼져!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이 스토커들아, 진짜. 이씨.
우리 색도 비슷하네. 아!
아이고야, 살았다. 어디 맛이 있다. 맛이 있다. 맛이 있다. 어디 있지? 맛이 있다.
목소리 이래서 놀린 거구나 키키윽.
뭐야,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 어우, 씨발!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그림을 그리는 사람님이 전기사보에 붙어 있었는데 바로 불이 꺼졌거든요.
응.
떼자마자.
응.
그래서 엔지니어님 살아있으면 사보 위치 터진 데 알려주시면 저분밖에 안 될 것 같거든요.
아, 저 폭탄 가고 있는 사람 누구예요?
누구요?
누구 그림을 그리는 사람님 붙어 있었다고요?
전기사보에 붙어 있다가 제가 이랬는데도 안 떨어지길래 가만히 있다가 불이 꺼지니까 떨어지더라고요.
불 꺼지기 전에 강당 쪽에 있는 사람, 있었던 사람 누구예요?
방금 접니다.
전
거기서 사보 터졌다.
자, 들어보세요. 제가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그 보일러실 쪽에서 그 미래정령님이랑 세 분 정도 같이 내려왔어요.
응.
같이 내려왔고 저 혼자 강당으로 들어왔을 때 보니 문 닫히자마자 저한테 15초짜리 폭탄이 들어왔거든요.
맞죠.
네.
그래서 예상으로는 정령님 아니면 폭탄광이 정령님 옆에 한 분 둘 중에 하나가 폭탄광인데 제가 지금 확실히 기억나는 게 정령님밖에 없어요.
뭔 개소리야. 아니, 뭔 개소리야.
한 분 더 계셨는데 누구였죠?
그림을 그리는 사람님 같다니까.
내려가진 않고 바로 위에 퍼즐 맞추러 갔어.
저기 죄송한데 저 좀 말할게요.
네.
네, 말하세요.
그 그림 그리는 사람님
정령님 죽으시겠네요. 혼나자마자.
보고 나서 이제 한 거죠.
네. 저분 말을 못 들어봐서.
일단 조금 있다가 Oh shit. Oh shit. Oh shit. 누구 사람 없나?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시공의 폭풍이죠. 아이고, 맛이 있다 당하신 분들 여기 계셨네요. 맛이 있다 당하신 분들.
네, 저도 맛있다 당했어요, 저도요.
맛이 있다 당하신 분들, 아유, 반갑습니다. 맛이 있다.
네네.
아, 그렇지, 그렇지.
소신이니까 관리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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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소신이니까, 그렇지. 소신껏, 그 소신도
다.
그 소신껏, 아, 소신껏 그거 됐네. 소신껏 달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신껏 도둑. 소신껏 도둑이에요.
할 수 없었다.
폭탄광 누구야? 따로 있어요.
안녕하세요.
쇼님인데.